흰 머리칼이 아닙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전선에서 피 흘렸던 머리칼이며 대한민국의 부흥을 위해서 열사의 땅에서 땀을 적시던 머리칼이며 은퇴 후에도 멋을 부리던 자존감의 머리카락입니다. 호국의 신이시여, 호국의 신이시여, 오늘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200명의 영웅이 바치는 흰 머릿결을 호국재단에 바쳐진 양의 흰머리로 생각하고 받으소서. 세속적 번뇌를 끊고 전선으로 나가는 무사의 출사표로 받아주소서. 200명 영웅들의 진심 어린 용기와 희생과 헌신의 기폭제 되어 멀리서 침묵하며 지켜보는 젊은이들이 호국 전선으로 나서게 하소서. 누구를 이끌고 홍해를 가르던 모세의 기적과 지혜를 주소서. 삭발은 머리칼을 잘라서 단심을 보여주는 단지입니다. 증손자와 손자를 본 지금쯤이면 하얀 머리칼을 인생의 훈장처럼 간직하고 편안한 여생을 보내고 있어야 하겠지만 종북 악령들에 의한 공산사회의